요즘 드라마 JTBC에서 방영 중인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 우리는 한 남자를 되짚어 볼 겁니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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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태어났지만 살지 못했고 죽었지만 아직도 유년기 안에 갇혀있는 사람, 바로 천국에서 제일 방황 중인 남자, 목사입니다. 첫 번째는 5살에 죽은 남자, 어른의 모습으로 방황하다. 이 남자 5살에 미아가 되어 죽었습니다. 부모는 못 찾았고 이름도 없고 그래서 그냥 목사가 됐어요. 근데 왜 하필 목사냐? 그도 몰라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그냥 천국에 도착했더니 그 옷을 입고 있었대요. 그걸 벗지도 못하고 내려놓지도 못하고. 그래서 자기는 그냥 목사 코스프레 중이라고 농담처럼 말해요. 근데 그 농담이 왠지 뼈가 있습니다. 두 번째, 회개도 설교도 안 되는 천국에서 그는 아무 쓸모가 없다. 천국은요, 회개가 필요 없는 곳이에요. 죄는 끝났고 고통도 없어요. 그런데 목사란 사람이 할 일이 뭐겠어요? 그러다 보니 이 남자 천국에서 제일 할 일 없는 사람으로 남습니다. 누구보다 신을 향해 말하던 사람이 여기선 입을 다물고 있어야 하는 상황. 그 안에서 스스로가 무너지는 거죠. 그 허무함 속에서 그는 때로 짜증내고 때로 아이처럼 삐지고 그러다 또 누군가를 품어버리는 아이 같은 넓은 마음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 해숙과의 티키타카. 그건 엄마와 아들 같은 낯선 익숙함 때문. 자, 여기 A 해숙이 나타나면서부터 목사의 일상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엔요, 해숙이 무례하게 굴어요. 목사 맞아? 왜 이렇게 할 줄 아는 게 없냐? 근데 이상하게 목사는 그 말에 욱하면서도 해숙을 미워하질 못해요. 왜일까요? 이 둘 마치 진짜 엄마와 아들처럼 티격태격합니다. 근데 그게요, 단순한 말싸움이 아니라 뭔가 태생적으로 얽힌 인연 같기도 하단 말이죠. 네 번째, 솜이가 엄마라는 말 진짜일까? 자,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포인트. 솜이가 목사의 엄마다라는 뇌피셜. 어디서 나온 걸까요? 첫째, 솜이는 기억을 잃고 천국에 도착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목사만 보면 묘하게 따뜻한 눈빛을 줍니다. 둘째, 목사도 모르게 자꾸 솜이에게 기댑니다. 혼잣말처럼 이렇게 말해요. 이상하지, 엄마도 없었는데 왜 이 사람 곁에 있으면 마음이 놓이지? 셋째, 솜이가 자꾸 뭔가를 기억해내려는 장면에서 아이를 잃어버린 듯한 감정선이 나옵니다. 그리고 목사의 죽음 옷의 미아, 이거랑 딱 맞아떨어져요. 이쯤 되면 시청자들 사이에선 거의 확정급이죠. 솜이가 생전에 목사의 엄마였고 아이를 잃어버린 채 죽었을 가능성. 그러니 천국에서 다시 만나 서로는 모르지만 본능적으로 끌리는 겁니다. 다섯 번째, 앞으로 이 목사 어떻게 될까요?
이 인물 지금은 웃고 떠들고 있지만 내면은 점점 어린 시절의 상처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가 계속 질문하죠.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내가 살아온 게 맞긴 했나? 그래서 향후 전개에서 이 남자가 드디어 기억을 되찾는 장면 혹은 솜이의 진실을 알게 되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때 목사는 아마 자신이 왜 목사라는 이름을 가졌는지 그리고 왜 이 천국에서 소외된 영혼으로 떠돌았는지를 깨닫게 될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어린 영혼, 천국에서 가장 외로운 어른. 그가 바로 목사입니다. 우리는 이제야 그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을 뿐이에요. 다음 회차가 더 두렵고 기대되는 이유. 그 중심엔 목사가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